안녕하세요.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채널 Dada studio입니다.
Back in that bag again.
오늘은 어떤 거를 찍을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내가 보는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도 해보면서 스타일도 싹 보여주는 걸로 정했어요. 여러분이 패션 유튜브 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Dada studio 채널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우리가 너무 애쓴 것처럼 보이지 않으면서 쿨해 보이는 스타일링을 알려주고 싶어요. 쿨해 보인다. 이 말에는 여러 가지 뜻이 함축되어 있는데 젊어 보인다, 힙해 보인다, 신선해 보인다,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될 거예요. 오늘 전체적인 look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했으면 하는 건 첫 번째, 먼저 마음에 드는 look이 있으면 사진 save 해둔다. 두 번째, 옷장에 있는 옷들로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옷들이 있는지 확인한다. 세 번째, 포인트할 아이템의 대체 아이템을 찾는다. 예를 들어 보라색이 없다면 핑크, 오렌지가 없다면 머스타드, 이런 식으로. 네 번째, 그래도 없다면 구매 고려. 다섯 번째, 구매할 아이템으로 얼마나 많은 스타일을 뽑을 수 있는지 확인 후에 많이 입을 것 같다 그러면 구매 확정. 이런 순서로 컨텐츠 보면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럼 갑시다! 신발 중요하죠. 이번 look의 신발은 Superstar 프리미엄 white black. 지금 보는 것처럼 내가 신발끈을 바꿨어요. 신발끈을 바꾸니까 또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 재킷은 연보라 Ma-1 형태의 베이지색 컬러 chino pants와 Adidas. 이 look은 옷을 엄청 과하지 않게 스타일링 했는데 이런 컬러 포인트를 줘서 되게 심플하지만 부담 없이 스타일링 한 거예요. 바지는 좀 편하게 baggy나 wide로 가는 게 좋더라고, 보기가. 전체적인 기장은 약간 좀 짧아도 되고, 티셔츠 화이트는 OG 오리지널 가먼트 프리즘워크고, 이게 면인데 되게 가벼워요. Garment 이 미하라의 또 다른 브랜드 Instrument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이게 시원하고 편해. 굉장히 컬러가 좋아서 마음에 들어서 내가 구했는데, 이번엔 나이키 된장 에어포스 연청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연보라 컬러 후드에다가 올리브 블루종이랑 매치를 해보니까 괜찮아요. 올리브 헤딩 재킷이나 워크 재킷 없으면은 그냥 올리브 컬러 fishtail 야상이나 아니면 M65 field 재킷 그런 걸로 매치해도 좋죠. 그리고 재킷은 그렇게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이 내 옷장에 컬러 포인트가 되는 후드가 뭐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생각을 해서 뭐 보라색이 없다 그러면, 연보라가 없다 그러면 red나 오렌지나 그 아우터에 맞는 포인트 컬러 후드를 입고, 청바지 이런 연청은 하나씩 다 있잖아요. 이렇게 연보라랑 컬러 섞기가 쉽지가 않는데 했다는 걸로 사실은 그냥 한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컬러 조합도 괜찮네? 그러면서 이제 하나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특히 가볍게 여행 갈 때 아니면 주말에 데이트할 때 이런 룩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카메라 백 하나 들어줘서 여행 감성 더해주고, 나도 생각보다 연청하고 된장 에어포스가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들어요. 이 룩은 전체적으로 컬러 포인트로 플레이하는 게 굉장히 맛깔나요. 그 스타일링 하는데 안경 디테일, 모자 컬러, 카메라 가방 이런 디테일, 그런 것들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 후드를 써주면 또 느낌이 다를걸요? 오케이, 봅시다. Last Resort AB, 며칠 전에 얘기했던 거 dark orange suede board shoes예요. 이제 까뮤는 클래식이에요. Military look이 이제는 정말 남자 패션에 크게 차지하고 있으니까 까뮤를 뭐 개구리 패턴 아니면은 이렇게 지금 내가 입고 있는 digitized 된 패턴으로 입어도 되고, 패턴이 사실 어려우면은 바지부터 입고 좀 익숙해지면 재킷으로 가는 거 추천할게요. 여러분들도 보면 알겠지만 이런 까뮤 패턴하고 잘 맞는 컬러가 의외로 이런 purple 아니면 핑크 컬러랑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그냥 흰 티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컬러 끌고 가면 훨씬 보기 좋아요. 이게 two-way라서 더 스타일링 하기가 용이하죠. 우리가 좋아하는 열면은 포인트 컬러 더 잘 보여줄 수가 있겠죠. 난 이 비니가 나는 참 마음에 들어요. 이 컬러. 이런 룩을 또 보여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편하게 안경테 한번 주의 깊게 봐요. 이 안경테가 이 재킷이랑 이 그라운드 컬러랑 매치가 된다고. 이런 안경은 많이 사두면 스타일링하기 되게 좋아요. 나는 안경이 엄청 많잖아. 다 한 20, 30개 되나? 하여튼 컬러별로 다 있으니까 좋긴 좋아요, 그게 훨씬. 자, 다음으로 go! 이번엔 보테가 첼시 부츠. 없으면 닥터 마틴 1461 yellow stitch로 해도 돼요. 요즘 카고 바지가 강세잖아요. 팬츠 이런 건 좀 강하잖아요. 여러분 중에 내가 깔끔하게 입는다 생각하는 사람들 있죠. 그런 분은 이런 팬츠 하나만 더해서 본인만의 스타일의 트렌드를 맞춰가는 코디면 재밌는 코디가 가능하다고요. 그냥 여기에다가 스니커즈나 이렇게 부츠로 코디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의 블루종이나 이런 MA1 이런 거 잘 조합만 하면 그냥 쿨한 매력적인 코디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이렇게 지퍼 디테일이 있는 것들이 좀 많이 보이니까 이렇게 강한 거나 아니면은 카고 바지도 괜찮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하고 있는 깔끔한 면에서 하나만 더 넣으면은 룩이 확 바뀌면서 업그레이드가 될 거라고요. 이건 나이키 미드 에어포스 블랙. 이것도 신발끈을 바꿨는데 지금 보이는 것처럼 포인트가 될 만한 머스타드 바람막이, 이렇게 바람막이랑 나일론 팬츠랑 에어포스가 요즘 우리나라에서 엄청 유행하는 스타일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요. 가벼운 가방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들어주면 봄나들이 복장으로 끝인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힘들지 않고 툭툭 걸친 듯한 느낌. 난 이런 룩이 아주 좋아요. 후드를 한번 써볼까요? 후드를 쓰고 자전거를 타도 되고, 후드 이렇게 쓰면 뭐 바람막이로 딱이죠. 그다음 two-way 지퍼니까 뭐 이렇고 뭐 그렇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어떻게 보면 중요한 포인트인데 옷 스타일링에만 집중을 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자 이게 사람 자체 분위기가 힙해 보여야 하는데 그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헤어스타일이나 귀걸이, 뭐 선글라스 아니면은 뭐 다른 액세서리, 제일 만만한 게 이런 모자 같은 걸로 힙하고 쿨함을 더해서 스타일링 완성도를 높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게 정말 중요해요. 아셨죠? 디테일 중요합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트러플 소금 간만 살짝 한 놈들을 이렇게 추천해 봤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나 쓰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도 폼생폼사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Peace out!